하나 더 있습니다. 얼음 아직 많이 단단합니다. 자, 이렇게 빵 뚫렸죠. 안녕하십니까. 빙어 덕이를 일광욕 시키고 있는 톡톡이 일 호다 인사드립니다. 톡톡이님 왜요? 이게 뭡니까? 이게 빙어 덕이입니다. 톡톡이는 오늘 또 요거 가지고 빙어 짬낚 가려고 야들한테 미안해서 막 일광욕 한번 시켜주고 있습니다. 일광욕 시킨다 카이 야들이 막 저까지 막 경주를 하고 있다. 어디 누가 누가 멀리 가나 막 달리기 하고 있는 덕이들. 야, 내가 뛰어봐야 벼룩이지 어디까지 가나 카노. 톡톡이는 막 가게에 따뜻한 데 앉아서 어느 바늘에 구더기 덕이 달고 있습니다. 아, 낮에도 요 반짝반짝하는 요 집어등 봉돌에 답니다. 지부 효과가 확실합니다. 그러고 막 육 번 바늘에 덕이 달 때는 요 봉돌을 바늘걸이에 딱 걸고 요렇게 달면 빨래줄처럼 쫙 쳐졌죠. 여기에 덕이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답니다. 요렇게 역핀에 덕이를 한 마리 찍고, 아이고 덕이 아프겠다. 덕이야 아파도 좀만 참아라. 바늘에 귀를 잡지 말고 목줄을 잡으세요. 목줄을 잡고 여기다 대고 그래서 쓱 당겨주세요. 이렇게 안 걸리고 있질 않은데 쓱 당기면 이렇게 걸립니다. 덕이는 요렇게 답니다. 아주 쉽죠. 아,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덕이 여섯 마리 이렇게 다 달았습니다. 바늘걸이를 통해서. 그리고 덕이는 요 가위로 반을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입질을 잘 받습니다. 이렇게 반을 삭독 삭독 잘라 주세요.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꿀팁 들어갑니다. 요 톡톡이 빙어채비 보관함 요거를 사용하세요. 자, 사용 방법은 이쪽에 다 여세요. 이렇게 열고 봉돌을 먼저 여기다 담고, 봉돌이 당기면 요걸 닫으세요. 이렇게 닫고 나머지 덕이가 달린 요 바늘을 이렇게 감아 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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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 감기죠. 다 감기면 핀도래는 반, 반대쪽을 열고 넣어 주세요. 이렇게 딱 닫아 주세요. 이렇게. 자, 이러면 덕이가 이렇게 또 밖에 나왔는 놈이 있어요. 그러면 덕이한테 정중하게 덕이야 안으로 들어가거라 하고 이렇게 닫아 주세요. 야도 나와 있네. 덕이야 들어가거라.
딱 닫으면 딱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요거 가지고 현장으로 갑니다. 현장에 가가지고 막 추운데 덕이 단다고 더더더더 떠지 말고 요거 딱 달고 바로 채비 내렸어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고 또 톡톡이가 꿀팁 드리는 김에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톡톡이처럼 노지에 낚시 가시는 분들, 가이드가 얼어가 막 가이드 안 간다고 손으로 빼지 말고 톡톡이 결빙 방지제 가이드에 쓱쓱쓱 뿌리고 낚시하세요. 톡톡이는 오늘 이제 일과를 마치고 짬낚 빙어낚시 갑니다. 톡톡이 잘생겼습니까? 전형적인 촌놈이죠. 경상도 촌놈 톡톡이 빙어낚시 갑니다. 톡톡이는 전자개수기 딱 들고 갑니다. 요 전자개수기는 마이너스 기능이 있습니다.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게 마이너스 기능이 있습니다. 오늘 목표가 삼십 마리, 삼십에서 마이너스를 해서 제로가 되면 집으로 옵니다. 많이 잡으셨, 사십 마리면 많이 잡으셨다, 그지?
사십 마리
좀 잡으셨네, 그지?
얻었는 게구만요. 한해 한 사람 가면서 내 주고 얼마나 고마운지.
아, 반테는 잡으신 게 아니고 얻으신 거라고.
야, 예, 야. <laughs> 복불복이지.
아, 얻으신 거래. 이곳 부재지는 톡톡이가 공개를 한 후 많은 분들이 와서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자, 지금 이 시간에 많은 분들이 와서 빙낚을 즐기고 계십니다. 톡톡이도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좋겠네요. 여기에 보링비트로 구멍 하나 뚫습니다. 얼음 아직 많이 짱짱합니다. 빙질이 단단하다고. 자, 이렇게 빵 뚫혔죠. 자, 보링비트로 뚫은 구멍에 아이스홀캡 세우는 거 순서죠. 홀캡을 두 개 딱 세웁니다. 두 개 세우고, 오늘은 간편낚시 짬낚시라 톡톡이 빙어 살림통 전동릴 거치대에 전동릴 한 대, 아이스로드 한 대, 두 대 장착합니다. 그리고 가이드 앞에는요, 결빙 방지제 이렇게 좀 뿌려줍니다. 그러면 가이드가 결빙되는 걸 방지합니다. 미리 준비해온 요 채비 달고 내리면 끝입니다. 구더기도 달았습니다, 여기에는. 자, 이렇게 입질이 없을 때는 고패질 해주는 게 유리합니다. 고패질을 살짝 살짝 해주세요.
히트 리딩 합니다. 리딩. 올라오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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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딩. 자, 빙어입니다. 빙어. 예쁜 빙어. 로드. 자, 아이스로드 또 들고 합니다. 또 들고 입니다. 로드에 또 넣었죠. 로드에 또 넣었죠. 로드에 올라오는 고기. 내리자마자 바로 올라옵니다. 바로 바로 다시 리딩 리딩. 올라오느라 보자 보자 보자. 자, 다시 올라옵니다. 자, 입질이 뜸할 때는 톡톡이가 늘 하는 청기 들고 백개 들고 청기 들고 백개 들고 하다 보면 입질 들어옵니다. 전동릴 히트, 전동릴 히트입니다. 올라오느라 올라오느라 올라오느라. 자, 요거는 빙어가 아닙니다. 그죠? 가이견이, 가이견이 잡았습니다. 요거는 방생. 다시 히트, 히트, 전동릴 히트, 리딩합니다. 올라오느라 올라오느라. 자, 여기죠. 이곳은 수심 이 점 이 미터 나옵니다. 수심이. 다시 리딩, 리딩. 빙어죠. 예쁜 빙어. 요 톡톡이 빙어 사점통 전동릴 거치대는 아주 유용합니다. 요렇게 상품 운영하기에 참 좋다고요. 바늘걸이 달렸죠. 빙어털이 달렸죠. 소품, 소품함 달렸죠. 상판 거치대 두 개, 요렇게 구성된 요 제품, 요것도 정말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리딩합니다. 리딩, 리딩. 오늘아 와, 안 오노? 오늘아 오네요. 리딩, 리딩. 오늘아, 오늘아, 오늘아. 안 오노, 안 오노. 오늘 왔죠? 자, 이곳 저수지의 빙어 사이즈입니다. 아주 크죠? 여러분, 톡톡이가 늘 하는 얘기 중에 이 빙어 잡는데 가장 중요한 게 요 챔질 타이밍입니다. 입질을 할 때 여러분들이 챔질을 탁 하셔야 되는데, 그 챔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톡톡이는 늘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이 빙어가 덕이와 입질을 하려고 할 때 타닥 이렇게 입질을 하는 게 이렇습니다. 왜 이렇게 놓는 거야? 왜 이렇게 놓아요? 요렇, 요렇습니다. 빙어가 덕이와 입맞춤을 할 때 타닥, 요 패턴입니다.
자, 아이스로드, 아이스로드 릴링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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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올라오겠지 뭐. 돌리자, 돌리자, 올라오지요. 돌리고 돌리고 하면 올라옵니다. 이렇게 왔구나. 아이스로드에 왔습니다. 뜨고 있는 티타늄 솔리드 돌리고 돌리고 합니다. 천천히 돌리면 올라오겠지. 자, 아이스로드 오늘은 투거리, 투거리, 투거리. 이제 이번에는 투거리입니다. 투거리, 투거리 했습니다. 아이스로드는 이렇게 들고 아까 톡톡이가 말했는 것처럼 빙어와 덕이가 입맞춤을 할 때 타닥 요렇게 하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요렇게 타닥 한다고 요렇게 타닥, 요렇게 타닥 하고 릴링 하세요. 돌리고 돌리고 이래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투거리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투거리 사고입니다. 투거리인데 사고 났습니다. 톡톡이는 여러분에게 챔질 기법을 이제 전수를 했으니까 톡톡이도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챔질은 어떻게 하시라고 다시 복습. 빙어가 덕이와 입맞춤을 할 때 타닥, 요 챔질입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빙어 빙신 될 수 있습니다. 빙신. 요렇게 타닥, 요게 빙신 맞죠? 빙신, 빙신이 요래 잡는다고. 요렇게 요렇게 잡으면, 어메 어메 어메, 요렇게 잡으면 빙신이라고. 빙신 투거리. 빙신은 투거리 합니다. 이렇게 투거리. 자, 챔질 타이밍 가르쳐 드렸습니다. 요게 빙신이 하는 빙어 낚시 투거리. 투거리 되거나 또 한 번, 또 한 번 내려볼까요? 자, 채비를 내립니다. 바닥을 찍고 살짝 놔둘게요. 또 다시 릴링, 릴링. 한 마리가 두 마리가, 한 마리가 두 마리가. 아, 이번에는 한 마리네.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바로 근처에 갖고 와서 마지막 복습 한 번 더 합시다. 자, 빙어 낚시는 챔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챔질. 요 챔질, 요 탁, 요 챔질. 여러분이 보시고 이 빙어가 덕이와 입맞춤을 하려고 할 때 타닥, 요 패턴입니다. 입맞춤 할 때 타닥, 요 패턴 요겁니다. 고기 있습니다. 톡톡이가 정확하게 챔질했잖아요. 왜 안 올라와 이게? 아, 고기 크게 안 올라오는구나. 자, 요렇습니다. 요거 기억하세요. 톡톡이님, 왜요? 한 번만 더 해보이소. 아, 또 춥다 하니까 자꾸 카노. 한 번 더 할게요, 그럼.
자, 바닥 찍고 살짝 여기서 기다립니다. 잘 보세요. 타닥! 봤지요? 아이씨, 못 봤으면 할 수 없고. 요래 잡는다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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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못 봐도 할 수 없으면 톡톡이 추워서 가답니다. 보이는 김에 한번 더 보여줘야 되겠다. 릴링 릴링 릴링. 투구리 투구리 마지막 투구리 하고 가야 되겠다. 투구리 투구리 맞죠? 보여준다 해서 투구리 한참 나오는데 추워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낚시하시던 분들 이제 대부분 가시고 한 분 남고 톡톡이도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목표 삼십 마리에서 많이 잡았죠. 육십세 마리 목표 두 배 달성하고 갑니다.